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암송학교 박종신 목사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브루타 톡톡전도 복음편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복음편은 총 백 절인데 복음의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에 성공하려면 먼저 복음에 대한 말씀에 능통해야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백 절의 말씀을 완벽하게 암송하시면 복음이 무엇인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는지, 그리고 믿음의 결과로 얻어지는 것이 무엇인지, 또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지를 확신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강력한 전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이 하브루타 톡톡전도 복음편은 리듬 암송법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아, 리듬으로 이렇게 암송을 하다 보면 우선 즐겁고요, 오래가고, 그리고 함께 암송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암송하시기 전에 먼저 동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창하겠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야 보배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그럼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이걸 리듬으로 선창을 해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여러분, 이렇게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을 다섯 번 우리 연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나실 때마다 이 부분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으시면 자동적으로 암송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다섯 번 반복에 들어갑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과 함께 정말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잘 묘사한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에 대해서도 제 이름을 적용해서 설명합니다. 박종신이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박종신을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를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박종신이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박종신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박종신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것은 우연히 죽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이사야의 예언처럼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아니 박종신의 죄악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죽음을 가리켜서 기약대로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약대로라고 하는 말은 때를 정하여 약속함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박종신을 위해서 또는 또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우연의 사건이 아니라 때를 정하여 약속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그것은 기약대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사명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이미 약속되어진 사실이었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아담이 범죄할 때 하나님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 동시에 약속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기약대로 박종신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박종신에 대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이 고백이 저의 고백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의 스토리입니까? 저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하브루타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질문은 우리가 아직 연약하고 우리가 아직 죄인되었을 때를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세 번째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을까요? 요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브루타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